신세계 백화점과 함께 진행하는 여름침구와 냉감패드 공동구매고요. 신세계 강남점 외에 총 열여섯 개 백화점에 입점되어 있는 브랜드예요. 무엇보다 촉감이 정말 좋아서 여름 이불 계속 미뤄두셨다면 오늘 관심 있게 보셔도 좋아요. 제 링크를 통해 들어가시면 최저가인 공동구매가에서 십 퍼센트 추가 쿠폰이 자동으로 적용이 될 거고, 이번에는 추가 카드 할인이 칠 퍼센트나 되기 때문에 백화점 침구를 정말 좋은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다만 이번에도 한정 수량이라 품절될 수 있는 점은 미리 말씀드려요. 이벤트 선물도 이렇게 푸짐하게 준비해놨어요. 주문번호를 포함해서 수령 전이라도 댓글 꼭 남겨주시고 제 링크를 통해 먼저 구매하신 후에 신세계 라이브에 참여하시면 상품권 이벤트도 중복으로 참여가 가능하니까 일찍 구매하신 분들은 혜택 모두 챙겨가세요. 이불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패턴은 총 네 가지고 사이즈는 슈퍼싱글과 퀸 두 가지가 있어요. 제품 처음에 만져보고 부드러워서 와 이거다 싶었는데요. 맨살에 덮고 누우니까 촉감이 정말 더 좋더라고요. 소재가 모달 인견이에요. 모달 많이 들어보셨죠? 너도밤나무에서 추출한 식물성 친환경 재생 소재인데 실크처럼 부드러운 촉감을 가지면서 사람 피부 친화력이 면의 열세 배나 되기 때문에 아토피나 피부 질병 있는 분들께 추천되는 소재고요. 통기성이 좋아서 시원함을 계속 유지시켜줘요. 모달은 어떤 회사에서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서 그 질감과 내구성에서 현격한 차이가 있다고 해요. 이 제품은 세계 최고 퀄리티를 자랑하는 오스트리아 렌징사의 텐셀 모달을 사용하고, 프레쉬파인드는 본사 공장을 소유하고 있어서 바느질부터 검수까지 모두 자체 생산하기 때문에 깔끔한 마감, 디테일 등 제품 퀄리티가 보장돼요. 안쪽 면은 천연 냉장고 섬유로 불리는 인견 백 퍼센트로 되어 있고요. 맨살에 닿았을 때 까슬거림 전혀 없이 정말 시원해서 더운 여름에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제가 요즘 마트 갈 때마다 모달인견 다 만져봤거든요. 이 제품 정말 자신있게 추천드려요. 두께는 삼 온스라 홑이불 덮고 자는 것보다 훨씬 안정감이 들고 에어컨 틀고 자는 여름밤에 덮기에도 좋고요. 양면 사용이 가능해서 날씨가 선선해지면 또 모달 쪽으로 뒤집어 간절기까지도 충분할 것 같아요. 네 가지 패턴 모두 보여드릴게요. 필리아는 청록색 이파리가 포인트로 있어서 꼭 시원한 냇가 느낌이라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색상이고 이렇게 귀엽게 태슬이 달려있어요. 이건 어머니가 고민도 안 하고 바로 고른 레나인데요. 처음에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 실물로 본 게 이게 진짜 예쁘더라고요. 훨씬 산뜻하고 화사한 느낌이었어요. 세련된 핀스트라이프와 파우더리한 블루 컬러, 깔끔한 느낌의 컬리고요. 마지막으로 로아는 화이트라 어디든 다 잘 어울리고 덮어두면은 방이 환해져요. 필리아와 로안만 이렇게 태슬이 달려있고요.
프레쉬파인드는 자사 공장뿐만 아니라 자체 세탁실까지 가지고 있는데요. 에버워싱부터 건조 텀블링까지 잡먼지나 섬유 제조 공정 중에서 발생할 수 있는 불순물은 모두 씻겨서 출고가 돼서 안심하고 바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이거 정말 좋죠. 그리고 추후에 좋은 가격으로 세탁 서비스도 이용이 가능해요. 모든 세탁물은 개별 세탁되고 친환경 세제를 이용해서 국내 오 성급 호텔 실장이 직접 주관하는 최고급 호텔 수준의 세탁 서비스라고 하더라고요. 아틀라스 냉감 패드는 사면에 매트리스에 고정시킬 수 있는 밴드가 달려있는데 침대에서 뒤척여도 전혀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 짱짱하고요. 냉감 원단은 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인 휴비스사의 듀라론을 사용했어요. 듀라론은 다른 섬유에 비해 열 전도율이 높아서 접촉 냉감성이 우수한데요. 패드를 만지는 순간에 딱 차갑게 느껴지고 땀 배출 기능이 우수하고 빨리 마르는 특성도 있어서 쾌적함을 계속 유지시켜줘요. 오염에도 강한 소재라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모달인견 이불과 요새 같이 쓰고 있는데 정말 시원하고 패드도 촉감이 참 좋아서 맨살로 계속 바둥거리게 좀 되더라고요. 장마가 끝나고 곧 무더위가 시작될 텐데 정말 꿀템이 될 것 같아요. 세탁법 알려드릴게요. 이불은 울코스로 단독 세탁해 주시고 구김없이 잘 펼쳐서 그늘에서 건조해 주시면 돼요. 건조기 사용은 피해 주시고요. 냉감 패드는 가능한 꼭 세탁망에 넣어서 돌려주시면 더 좋은 상태가 오래 유지된다고 하고 꼭 찬물에서 울코스 단독 세탁 후에 자연 건조를 해주세요. 냉감 소재들은 고열에서 냉감 기능을 상실하기 때문에 절대 건조기는 쓰시면 안 되고요. 요거 꼭 기억해 주세요. 요새 정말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요. 침구는 아직도 만져보고 구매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입점된 백화점에 방문하시면 구매 전에 실물 보실 수 있는 것도 장점이에요. 공동구매 특성상 한 번에 주문이 많이 몰리면 배송이 좀 지연될 수가 있어서 여유를 갖고 주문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감사드려요.